제오십삼 대 대한변호사협회 김정욱 신임 변호사협회장님 당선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더불어민주당 방문을 환영합니다. 뭐 다 아시는 것처럼 저도 직업이 변호사고 앞으로도 또 되돌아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예, 뭐 친정 식구들 만난 것 같아서 너무 반갑습니다. 제가 좀 어릴 때 그 저보고 동네 분들이 과분하게도 무슨 인권 변호사 이런 호칭을 자꾸 해서 제가 그때 그런 얘기 한 일이 있습니다. 어, 변호사 윤리강령 일, 일 항인가 일 조인가에 보면 변호사는 기본적 인권을 옹호하고 사회 정의를 실현함을 목적으로 한다. 아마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그 변호사법 일 조도, 일 조도 그래 돼 있죠. 변호사 윤리강령 일 항도 아마 그런 것 같고. 그래서 변호사는 원래, 어, 개인 사업자가 아니고 개인 사업자이기도 하지만 국민의 기본적 인권 옹호, 사회정의 실현을 목적으로 하는 공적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다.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모든 변호사는 인권 변호사다. 이렇게 얘기한 일이 있습니다. 뭐 그 생각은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에, 특히 최근에 뭐 이런저런 여러 가지 사회적 논란들이 있다 보니까 변호사협회 역할과 사람들의 기대가 점점 커지는 것 같아요. 예. 물론 과거에도 그 숫자가 많지 않을 때 우리 대한민국 사회의 일종의 뭐 지표라고 할까, 지향이라고 할까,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제시했죠. 어, 지금은 실무적으로 많이 또 우리 대한민국 사회에 관한 일들을 많이 하게 되시던데 우리 국민들께서 변호사협회에 대한 기대가 상당히 높은 것 같습니다. 또 한편으로 보면 책임도 커진 거겠죠. 기대한 만큼의 또 책임의 요구도 있는 것 같습니다. 매우 잘하고 계신 것 같고요. 신임 집행부도 우리 국민들이 기대하는 것처럼 대한민국을 정의로운 사회로 또 한 사람 한 사람의 인권이 침해되거나 또는 배제되지 않도록 우리 변호사법이 정한 변호사 윤리강령이 정, 정하고 있는 바대로 사회정의 실현, 기본적 인권의 옹호에 좀 더 매진하셔서 대한민국 사회가 좀 더 민주적이고 또 인권이 보장되는 그런 사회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보니까 잘하실 것 같아요. <laughs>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다음은 김정욱 대한변호사협회 협회장 당선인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대한변호사협회 제오십삼 대 협회장 당선인 김정욱 변호사입니다. 어, 지금 혼란스러운 정국 가운데 또 많은 일정이 있으실지 아는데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지금 같은 시기에 사실은 말씀처럼 법조인의 역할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또 이재명 대표님께서도 법조인이신데 어, 이런 시기에 또 중요한 역할을 해주시는 데 있어서 저도 법조인의 대표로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제가 이제 이번에 대한변호사협회장이 당선되면서 어떻게 보면은 법조계 내에서도 일종의 세대교체 신호탄이라는 얘기도 있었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지난 십여 년간 대한민국의 법조계는 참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대한민국 법조계의 삼분의 이가 사실상 또 청년 변호사라고 불리는, 어, 중견층 이하의 변호사들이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어, 기존의 법조계의 어떤 이미지 또는 어떤 기득권이라던가, 어, 이기주의라던가 이런 것들이 많이 사실은 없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한민국의 절대 다수의 법조인들은, 어, 새로운 마인드를 가지고 법조계에 뛰어들었고, 지금은 기본적으로 법치주의 완성과 또 우리 사회적 공익의 실현을 직업적 소명으로 하고서는 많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언젠가부터 지난 십 년 이상 법조계에서는 어떤 직역 이기주의적인 직접, 어, 주장이 많이 좀 사라졌습니다. 어, 직업 간의 대립에 있어서도 기존의 틀을 유지하자는 주장을 꾸준히 해왔고, 어떤 법안이나 이런 제도적 측면에 있어서도 법조계는 더 많은 역할을 부여하면서도 사회적 약자들을 위해서 어떤 더 많은 좋은 여건들을 만들고 또 상대적으로 힘의 우위에 비교 우위에서 균형을 맞추자는 그런 주장들을 그동안 많이 해왔습니다. 특히 이제 최근에 논란이 되었던 것 중에 하나는 이제 수사 절차에 있어서 변호인의 비밀 유지권이 변호인의 비밀 유지권으로 얘기가 되지만 사실은 변호인에게 상이한 국민의 비밀을 유지받을 권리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도 앞으로 변호사 중심의 수사 어, 절차 개선에 있어서 반드시 좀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나아가서, 어, 제가 예전에 민생상 법안이라고 명명을 한 적이 있는데, 어, 집, 어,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나 또 디스커버리 제도, 또 집단소송제 이런 것들은 사실 사회적 약자의 어떤 권익 보호에 의해서 아주 큰 의미를 갖고 또 여러 선진국들의 사례를 봐도 또 장기적으로 우리가 좀 나아갈 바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저도 이제 처음 인사드립니다만 앞으로 이런 여러 현안들에 있어서 좀 법조계 목소리를 많이 귀 기울여 주시면 저희도 좀 더 많은 여러 가지 이권들을 내려놓고 국민들을 위해서 함께 봉사하고 더 국민의 권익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안들을 함께 모색하면서 더 좋은 방향을 이끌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회장님 말씀하셔서 그런데 최근에 변호사들이 압수수색을 너무 많이 당해가지고 이거 황당한 일이거든요. 어, 의뢰인과의 그 면담 기록을 막 압수해가는 길을 해가지를 않나. 심지어 변호사 의견서를 압수수색해가지고 방어행위를 <laughs> 사실상 불가능하게 만드는, 뭐 그러면 안 되죠.
네, 맞습니다.
이 검찰이 공격하는 측인데 피고인들 또는 피의자들과 면담한 기록, 변호사한테 다 있는 대로 다 얘기한 건데, 또는 심지어 방어를 위해서 쓴 변호인 의견서를 막 압수해 가던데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맞습니다.
그리고 공익의 대표자라고 할 검찰이 피고인 또는 피의자한테 유리한 증거 숨기고 조작하고 증인 압박하고, 이거 완전히 사법제도를 통째로 망가뜨리는 거 아닙니까? 이건 변호사들이 직접 피해를 입는 당사자이기도 한데 실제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국민의 인권을 침해하는 행위거든요. 증거 개시제도도 반드시 필요하고, 아까 말씀하신 부분들을 저희도 각별히 관심 갖고 있는 영역인데 같이 노력해서 좀 제, 제대로 된 국민 주권이 존중되는, 국민의 인권이 제대로 보호되는 그런 사법제도가 좀 돼야 되겠다는 생각 듭니다.
예, 맞습니다.
그 국선 변호 비용을 얼마 전에 우리가 뭐 대거 올렸는데 그건 <laughs> 법원을 위한 비용 예산이 아니잖아요.
아, 맞습니다.
그래서 뭐 법원에 퍼주기 했다고 말이 공격도 하고 그러던데, 사실은 국선 변호인들 보수도 너무 적고, 그게 무슨 변호예요, 그게 그냥 사실은 생색 내는 것도 아니고 그냥 면피용이죠. 실질적인 국선 변호가 가능하게 그 제도 보완도 해야 되고요. 또 형사 피해자 구, 구호, 구조제도, 보상제도도 사실 많이 보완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대한민국 정도 되는 경제적 수준을 가지고 있으면 사실은 국가가 국민에 대한 치안 의무를 제대로 못해가지고 범죄 피해를 당하면 당한 사람만 다 덮어쓴다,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우리 공동체 모두가 책임져야 되는데, 범죄 피해자 구호제도도 좀 보강해야 될 것 같고, 하여튼 변호사협회가 하실 일이 상당히 많을 것 같아요. 저희도 적극적으로, 저희가 하고 싶은 일인데 우리가 하면 또 이상한 오해를 하니까 <laughs> 네, 변호사협회가 좀 나서서 적극적으로 해주시면 저희도 열심히 적극적으로 협조하겠습니다.
네. 조금 첨언 드리자면, 어, 제가 미처 여기서는 말씀 못 드렸는데 정말 국선보수 인상에 힘써주셔서 음.
네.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 어, 사실 국선보수라는 게 세계적으로도 우리나라에서 너무 낮게 책정이 되다 보니까 제대로 그 국선에 도움이 필요한 사회적 약자들에게 충실한 어떤 변론을 이렇게 제, 아, 방어를 할 수 있는 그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기보다는 그냥 구색 맞추기에 불과한 그렇게 자꾸 구선이 어, 전락하는 그런 현상이 많이 안타까웠습니다.
음, 그러죠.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도 이제 정말 많이 도와줘서 조금씩 인상이 되고 있지만 어떤 물가 상승률이나 음. 현실적인 점을 고려해서 변호사들도 충실한 그 변호를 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계속해서 좀 인상과 이런 조치들이 좀 필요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제 오십오만 원으로 조정이 된 상황입니다.
지금, 지금 한 건당 얼마예요? 오십오만 원? 부가세 포함해서.
예. 여전히 너무 적습니다.
음, 차비, 차비에다가 식대에다가 그 시간 비용을
사실은. 네.
커버하기도 좀 부족하죠. 예, 같이 노력해 봅시다.
네, 감사합니다.